안녕하세요. 저희가 인스타 사진이랑 실물 비교해주시면 10,000원 드리고 있는데 혹시 가능하세요?
네네, 가능해요.
혹시 이 사진과 지금 나는 몇 프로 정도 동일하다?
아니요, 지금 안 꾸민 상태여서 그렇지 좀 꾸미면 한 90% 정도 동일하지 않나.
아, 그럼 지금 상태는?
80, 70% 이때가 잡지 촬영할 때 화장을 하고 찍은 거여서.
잡지 촬영하세요?
제가 취미로 모델을 하고 있어가지고.
혹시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요.
1학년인데 모델 내 목표는?
사업에서 성공해서 좀 돈을 버는 게.
어떤 사업인지 알 수 있을까요?
요식 사업이요. 그리고 지금은 뭐 악기도 하고 있고요. 좀 다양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가 어려서.
그러면은 인스타 사진은 사기다 아니다?
사기죠. <laughs> 네, 인스타에서 좀 괜찮은데 하는 애들 만나다 보면 뭔가 좀 다른 분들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유는? 만약에 인스타 사진과 실물이 다른 사람들을 실제로 봤어요. 근데 소개팅에서 봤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단 소개팅을 하진 않는데요. 만약에 나가서 보게 되면은 성격만 좋으면 근데 저는 괜찮지 않을까요?
성격을 더 많이 보는 편?
네네.
성격 좋은 이수지 vs 성격 나쁜 카리나. <laughs>
아니, 제가 성격 고치면 되니까 카리나 씨 아닐까요? <laughs>
얼굴 안 보신다고 성격 보신다고.
아. <laughs>
그리고.